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다시 백선 인사드립니다. 어디냐면은요, 저는 정읍 내장사 우화정에 와 있습니다. 이 우화정에까지 오는데 매표소 입구부터 무장애 탐방로를 통해서 오시면은 아주 멋진 산책길에서 여러분들은 힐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무장애 탐방로 산책길입니다. 여름철에도 햇빛이 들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탐방로를 이용해서 내장사 경내까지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표소를 지나서 임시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무장애 탐방로 이 길을 통해서 오시면은 한여름 뜨거운 여름철에도 떼약볕을 받지 않고 시원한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우화정 신선폭포 일명 물이 내려오고 있고요. 저 위에 우화정 안에 연못에는 잉어들과 물고기들이 맑은 물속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. 내장산으로 오세요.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이상 백선이 부처님 오신 날에 인사드렸습니다. 안녕.